빼고 보니 이거를 또 비우면 또 물텀봉 수경재배는 아닌데 요거를 어떻게 할까. 저 화분이 커서 못 옮기니까 아예 저기다가 넣어야 될 것 같아. 이 속에다 바구니에다가 넣어도 되고, 바구니에다가 담아도 되는데, 양란을 지금부터 가을 잘 보살펴야지 겨울에 또 꽃을 피는데, 어구, 이게 꺾였네. 지고펜타늄. 응? 매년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두 개씩 올라오는데 올해는 좀 시원찮은데, 작년에 요게 비단 슬리퍼는 요게 하나밖에 안 나서 우리 잘 키워서 지난해에는 7송이 났는데 이거 씨인가? 씨가 있었어? 없는데 빈 깍쟁이 그러다가 뭐 가루라 떨어지라고 이렇게 오늘 요거를 해결해 줘야지. 이 속에서 바베큐를 간단하게 여기서 하는 거는 바베큐가 꼬치구이를 하는 간단한 종류의 바베큐는 여기서 테이블 놓고 했는데 이거를 담아 놓을까 싶어서. 너무 무거워서 화분 자체가 무거워서 어이구 꼼짝도 안 해서 어이구 이거 다 저거에 담아놓으면 진짜 힘들겠는데. 자리가 없어. 이거 이런 큰 화분은 놓을 자리가. 이 귀한 양란, 온시디움. 아이고, 본래 요거 이렇게 두세 개만 해도 온시디움 비싸, 엄청 몸값이 비싼 귀한 녀석인데 너무 잘 크는 바람에 푸대접을 받고 있어. 이게 화분은 하나 5개씩 한 깡통에다 담아놨는데 이게 물이 안 빠지는 쿨러라서 이렇게 쿨러라서 이렇게 수경재배가 돼요. 비만 오면. 와우, 그대로 빼서 옮겨만 줘도 되네. 어제 양란 이거 다 보여주려고 갖고 왔는데 일단 요렇게 한번 채워보겠습니다. 에휴, 큰 줄 알았더니 겨우 한 통 들어가니까 꽉 차네. 이건 어디 들어가나 그럼? 한 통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뭉치. 요거가 네 뭉치인가? 와, 와, 와. 이 귀한 녀석들이 이렇게 푸대접 받아서 미안하네. 오, 아이고, 이거 두 손으로 해야 돼요. 어쩐지 푹 꺼졌다 했더니 요 밑에 있는 거 요 기름을 깔아줘야 되는 게 거름을 이제 저기다가 다시 깔아야 되겠네. 꺼내서. 자자. 하하하. 잠깐 나와서 후덥지근 더운데 에이, 살려뒀다. 이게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또 여름 열기를 받아가지고 꽃을 필 거예요. 이제 여름에서 가을 넘어가는 사이에 이게 노란색, 온시디움 노란색 캉캉 춤추는 무이들 같은 모양이 한들한들 엄청 많이 펴요. 이 비싼 난이 잡초처럼 크고 있으니 아이 참, 이렇게 해놔서 다행이다. 이렇게 해놔서 다행. 카틀레아 때문에 다시 양란의 사랑이 스물스물스물 숨었던 게 기어 나오는 것 같아. <laughs> 너무 많으니까 겨울에만 잠깐 심비디움 화상 입었어. 이 38도 할 때 이렇게 화상 입고, 이것도 화상 입고, 심비디움 이거 이렇게 그늘에다 놨는데 비가 잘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. <laughs> 비가 많이 오니까. 이렇게. 아이고, 꽃. 비 떨어지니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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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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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대추, 돼지 감자, 잘.
잘 크고 있어요. 이것도 지네. 수고. 여기도 있는 거 뭐 잘 있으니까 너무 뜨거워서 이렇게. 아이, 이것도 손 봐줄 게 없이 대명숙곡. 와, 많다. 장미 잘라줘야 되나? 이걸 빼줘야 되나? 화분 위에 얹어놨더니. 좋아 좋아. 이거는 1년 내내 꽃 핀다 하더니 무슨 이렇게 여름이 열매 맺고 끝났네. 또 필라고 하나? 찬바람 불면 기다려보고. 하늘색 석양이 붉은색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늘색일 때도 있어요. 좋다. 그냥 시원한 더위가 식은 시간이니까 그냥 꽃멍 하늘멍 이 시간이 참 좋아요. 좋아 좋아. 오늘 좀 밤에 비 오지 말고 무사해라. 아, 좋다. 내가 돌볼 수 있는 만큼 무리하지 않는 만큼의 꽃들. 이거보다 더 많으면은 다 관리가 힘들 것 같아. 이렇게. 좋아요, 좋아. 무탈한 하루였어요. 즐거운 저녁 시간 되세요. 바이. 좋다. 시드니 OZGarden이에요. 바이바이.